딱 5분이면 오케이! 대한민국 ODA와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KOFIH에 대해 알기 쉽게 전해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KOFIH에 대해 속속들이 알려드릴 아나운서 문규리입니다. 동료애라는 뜻을 가진 fellowship이라는 단어는 의학이나 과학 분야에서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 과정의 뜻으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KOFIH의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은 글로벌 보건의료 인력 교육훈련 프로그램으로 개발도상국 보건의료 인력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초청 연수를 주된 내용으로 합니다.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은 제6대 세계보건기구 WHO 사무총장으로서 한국인 최초로 국제기구 수장을 역임한 고 이종욱 박사의 유지를 이어받아 2007년에 만들어졌는데요. 지난 2006년 세계보건총회를 준비하던 중 뇌졸중으로 쓰러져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이종욱 박사는 평생에 걸쳐 의료 기반이 부족한 개발도상국의 보건의료 인프라 개선과 인력 육성에 힘을 쏟았습니다. 세계 곳곳에 낙후된 보건의료 환경 개선과 의료인력 육성에 평생을 바친 이종욱 박사의 뜻을 이어나가기 위해 설립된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은 개발도상국 보건의료 인력에게 한국의 우수한 의료기술을 전수하고 나아가 이들이 자국의 보건의료 체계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은 어떤 사람들이 참여를 할까요? 의사나 간호사뿐만 아니라 감염병 역학조사관, 보건정책 전문가, 결핵연구원, 의공기사, 조산사, 물리치료사 등 다양한 보건의료 분야 종사자들이 참여하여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에 참여하고 있어요. 연수 분야도 직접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건의료 인력들을 위한 임상 과정에서부터 코로나19 대응과 같은 감염병 대응 과정, 의료기기 유지보수 및 보건의료시설 인프라 개선을 위한 의공과정, 국가의 보건의료 체계 강화 및 정책 수립을 위한 보건정책 과정에 이르기까지 여러 분야를 아우르고 있는데요. 보다 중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보건의료 인력 양성을 위하여 간호학, 기초의학, 보건정책학 등 학위를 받을 수 있는 과정도 있습니다. 연수기간 또한 2달에서 2년까지 다양합니다. 지난 2007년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을 시작한 이래 지금까지 총 30개국 1147명의 연수생이 배출됐는데요. 올해 2022년에도 11개국 총 184명의 연수생을 대상으로 초청 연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을 수료한 연수생들은 자신들의 나라에서 공공보건의료시설 내 보건의료 서비스 제공자, 정부 부처 고위관료, 연구자 및 교육자 등으로 활동하며 자국의 보건의료 인프라를 개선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KOFIH는 연수생들이 축적한 경험과 기술을 효과적으로 전파할 수 있도록 글로벌 연수생 동문회 구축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KOFIH는 각국 연수생들이 제출한 동문회 활동 제안서를 심사하고 지식 공유 워크숍이나 캠페인과 같은 동문회 활동을 지원하며 이들의 지식과 경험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 폭넓게 펼쳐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유행 단계에서 방역 정책으로 외국인 입국이 쉽지 않았지만 KOFIH는 철저한 감염 예방 지원과 방역 매뉴얼 실행으로 연수생들이 안전하게 연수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했고, 비대면 온라인 이론교육 실시와 대면 실습교육 병행으로 코로나19의 어려움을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팬데믹 영향으로 세계 각국에서 감염병 관리체계 구축 및 전문 인력 양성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KOFIH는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에 감염병 대응 전문가 과정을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떠세요? KOFIH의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 이야기 잘 보셨나요? 개발도상국 보건의료 환경 개선에 헌신한 이종욱 박사의 뜻이 KOFIH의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을 통해 계속 이어지고 있다니 정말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 출신 보건의료 인력들이 고향으로 돌아가 계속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에 고마운 생각이 드는 건 저뿐만이 아니겠죠? 오늘 준비한 KOFIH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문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